최근 라운드한 구장 시리즈 열네 번째로 이글몬트 씨씨를 살펴보도록 하죠. 이 구장을 짧게 정리하자면 짜친 나인홀을 추가해서 쌈마이가 된 신생구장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구장은 여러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기대가 컸던 구장이라 그 실망감도 더 컸습니다. 경기도 안성시 보개면에 있습니다. 골프존 카운티 안성에이치와 오 분 거리죠. 강남에서 칠십 킬로미터가 채 안되는 거리지만 양지아이씨 나와서 거의 삼십 분을 편도 일 차선으로 가야 해서 시간이 좀 걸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올해 칠월에 개장한 구장입니다. 이글몬트 십팔 홀로 개장했다가 계속 숨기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은 짜친 히든 코스를 구월에 추가해서 결정타를 날렸네요. 페어웨이 잔디는 조선 잔디입니다. 설계는 포레스트 디자인에서 했죠. 클럽하우스는 안정감 있는 현대식 건물로 내부 시설은 훌륭합니다만 저는 클럽하우스를 별로 중요하게 여기진 않습니다. 이 구장은 이글몬트 십팔 홀과 짜친 히든이라는 나인 홀, 이렇게 두 개의 구장으로 나눠져 있다고 보시면 되며 이를 나눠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글몬트 십팔 홀부터 말씀드리죠. 레이아웃은 산지의 경사면에 홀들을 배치했습니다. 티잉 그라운드에서 블라인드 홀은 거의 보이지 않고 탁 트여 있으나 실제로 한쪽은 해저드, 한쪽은 위쪽 아래쪽에 절벽인 경우가 많아서 보기보다 아이피가 넓지 않습니다. 또한 파파이브 중간에 개울이 지나가는 등 숨은 난이도가 꽤 있습니다. 페어웨이는 크게 넓지도 좁지도 않은 정도이며 전장은 보통 수준이죠. 아쉬운 점은 세컨 샷 지점에서 다음 홀 티잉 그라운드가 좌측 혹은 우측 백 미터에서 백오십 미터 사이에 위치한 경우가 많은데 홀 간 간격이 넓지 않고 신규 골프장이라 나무도 없어서 심한 훅이나 슬라이스를 내면 다음 홀 티잉 그라운드에서 타구 사고가 날 가능성이 매우 커 보였습니다. 자, 그럼 문제의 짜친 히든 나인홀을 알아보죠. 구장 진입로 옆에 철망을 치고 좁은 부지에 억지로 나인홀을 꾸겨 넣어서 파쓰리, 파포, 파파이브 각각 세 개씩 만들어 놨습니다. 봐줄만한 한 세 홀 정도를 제외하면 무리한 급경사에 오르막 내리막이며 파포 중 하나는 구장 진입로 쪽에 그물망이 티잉 그라운드에서 그린까지 쳐져 있고 전장 이백 미터에 한 오 층 높이 되는 그린을 향해서 드라이버도 못 치게 하는 극한의 레이아웃입니다. 파파이브는 마지막 홀을 제외하면 모두 사백 미터 정도라 억지로 난이도를 맞추기 위해서 중간에 드라이버 아이피 지점에 해저드를 만들어 놓는 친절함으로 드라이버 티샷을 제대로 못하게 해놨습니다. 나인홀만 본다면 엄청난 up down을 자랑하는 하남의 캐슬파인 아웃코스 같은 느낌이지만 더 후진 느낌입니다. 십만 초반에 칠 수 있는 이천의 더반이나 춘천의 스프링베일보다도 훨씬 못한 레이아웃입니다.
라운드를 하면서 제가 이 말도 안 되는 레이아웃에 대해서 지적을 하니까 캐디도 죄송하다고 하더군요. 이 코스를 다른 코스와 같은 그린피를 받는다는 것은 저는 개인적으로 사기라고 생각합니다. 코스 관리는 유튜브나 기존의 후기보다는 훨씬 못하지만 보통 수준은 됩니다. 극성수기의 많은 라운드로 네모난 티잉 그라운드는 우툴두툴하고 아이피 지역의 divot은 꽤 있으나 뭐 다른 시장 평균 수준은 됩니다. 그린 옆에 러프는 무슨 이유인지 다 까져 있어서 모래바닥이네요. 유일하게 칭찬을 해줄 수 있는 곳은 그린입니다. 캐디가 말하기를 그린 스피드 이 점 팔이라고 했는데 모래가 좀 뿌려져 있는 그린임에도 불구하고 이 점 팔이나 오히려 살짝 더 빠른 정도로 관리가 되어 있어서 다른 구장과 비교가 됐습니다. 이글몬트 씨씨를 오 점 척도로 알아보죠. 접근성은 오 점 만점에 이 점 오 점, 강남에서 칠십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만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거리에 비해서 시간이 많이 걸리죠. 양지 아이씨 나와서 삼십 분 내외인 국도를 타고 대부분 편도 일 차선이라 앞차가 막히면 대책이 없습니다. 코스 레이아웃에 대한 평가는 이글몬트 십팔 홀 먼저 하죠. 오 점 만점에 이 점 오 점입니다. 평지와 up down이 있는 홀들이 적절히 배치되어 있긴 합니다만 티잉 그라운드와 교차하는 그린이 가까워서 타구 사고가 발생하기 쉽고 퍼블릭임을 감안한다면 관용성이 좀 부족합니다. 코스 레이아웃 두 번째 히든에 대해서 말씀드리죠. 히든은 오 점 만점에 일 점 오 점, 일 점 오 점도 좀 아깝지만 이런 후진 나인홀을 만들어 끼웠다는 것 자체가 회사가 돈벌이에만 관심이 있다는 반증이네요. 아직 신설이라 기존 십팔 홀 개선하는데도 시원치 않을 텐데 이런 후진 나인홀을 정가를 다 받는 것에 정말 화가 났습니다. 전체적인 코스 관리는 오 점 만점에 삼 점 영, 신설 구장임을 감안하면 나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린 스피드는 훌륭하죠. 코스 난이도를 알아보겠습니다. 이글하고 몬트 코스는 오 점 만점에 사 점 영, 티잉 그라운드에 서면 거의 모든 홀들이 아이피가 보이지만 티잉 그라운드와 아이피가 한 시 또는 열한 시 방향 살짝 틀어져 있고 티샷 후에도 아이피에 가게 되면 다시 그린이 또는 열 시 방향 또는 한두 시 방향으로 틀어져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해저드 부근과 법면의 관용성이 별로 없습니다. 중간중간 시냇물도 지나가므로 난이도가 높은 편이며 힘자랑하는 구장이 아닙니다. 히든 코스는 뭐 언급하지도 않겠습니다. 라운드 추천은 이글 몬트 코스만 말씀드리면 오 점 만점에 이 점 오 점, 관리가 나쁘지 않지만 관용성 있는 구장이 아니고 레이아웃이 좀 아쉽습니다. 라운드 추천 히든에 대해서 말씀드리죠. 오 점 만점에 일 점입니다. 빵점이죠. 히든이 포함된 라운드면 적극 비추합니다. 이 구장은 가시더라도 반드시 이글, 몬트 십팔 홀만 치셔야 하며 히든이나 몬트로 시작하게 되면 반드시 히든을 치게 됩니다. 취소하시고 다른 구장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오전 일곱 시 때 주중 그린피 이십만 원을 냈는데 이런 레이아웃의 구장을 그 금액을 받는 뻔뻔함에 정말로 화가 났습니다. 다시 갈 일이 없는 구장이라고 생각됩니다. 구독자 여러분도 혹시 라운드 기회가 되시면 히든 코스 포함 여부를 반드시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